서울 외곽의 고속도로에는 옅은 안개가 깔려 있었고 차량 몇 대만이 간간이 지나가며 촉촉한 아스팔트 위에서 희미한 라이트를 반짝였다. 그 시간 트로트 가수 김용빈은 오늘 예정된 아침 라디오 생방송을 위해 매니저 박도현과 함께 차에 올라 있었다. 차 안에는 조용한 음악이 흐르고 있었지만 용빈은 왠지 모르게 마음이 불편했다. 최근 예능과 콘서트가 겹치며 스케줄이 과하게 몰렸던 탓인지 머리가 아프고 가슴이 답답한 느낌이 계속 이어졌다. 형, 괜찮아요? 얼굴이 안 좋아 보이는데. 조수석에 앉은 박 매니저가 거울로 그를 보며 말했다. 괜찮아. 그냥 어제 잠을 좀 설쳤어. 그는 가볍게 웃었지만 눈 밑에 다크서클은 가볍지 않았다. 그러나 그날 용빈을 덮칠 끔찍한 순간과 커다란 변화는 아직 시작도 되지 않았다. 2. 잠깐만. 저기 눈앞에서 벌어진 충격의 순간. 라디오 스튜디오까지는 약 25분이 남은 시점이었다. 차는 서서히 속도를 높이며 고속도로로 진입하고 있었고 회색 안개 속에서 헤드라이트가 동그란 터널처럼 앞을 비추고 있었다. 어? 왜 갑자기? 박 매니저가 속도를 줄이며 브레이크를 밟았다. 약 30m 앞, 한 차량이 이상하게 갓길 쪽으로 비틀거리더니 다음 순간 쾅! 끔찍한 충돌음과 함께 차량이 중앙분리대를 세게 들이받았다. 차가 마치 종이장처럼 구겨졌고 전면 유리가 산산이 부서지며 도로 위에 비처럼 흩어졌다. 충격의 흔들림이 공기를 가르며 용빈의 귀를 때렸다. 형, 119부터. 기다려. 사람부터 확인해야 해. 본능적으로 차문을 열고 뛰쳐나간 용빈. 차량에서 희미하게 연기가 새어나오고 있었고 파편들이 발밑에서 바스락거렸다. 괜찮으세요? 들리세요? 그는 찌그러진 운전석 문을 붙잡고 흔들었다. 그러나 그때 안에서 들려온 것은 아주 약한 신음 하나뿐이었다. 심장이 무섭게 뛰었다. 숨이 턱 막혔다. 손이 떨렸다. 그리고 부러진 유리조각 사이로 보인 운전자의 얼굴은 마치 시간이 멈춘 듯 굳어 있었다. 그 표정, 그 비난 눈동자, 그 어색하게 꺾인 팔. 그날의 장면은 이후 수십 번도 넘게 악몽으로 되살아났다. 3. 그 이후로 목에서 소리가 안 나왔어요. 충격 후유증의 시작.
사고 직후 신고를 마치고 출동한 구급대와 경찰이 도착한 뒤에서야 김용빈은 겨우 차량으로 돌아왔다. 그는 시트에 앉아 깊게 숨을 들이쉬었지만 아무리 숨을 쉬어도 폐속까지 공기가 들어오지 않는 것 같았다. 형, 괜찮아요? 손이 너무 떨리는데. 박 매니저가 조심스럽게 물었을 때 용빈은 자신도 모르게 목을 만졌다. 말하려 했지만 목이 막혀 있었다. 어? 형, 왜 그래요? 목에서 소리가. 그는 작게 입을 벌렸지만 목구멍에서 나오는 것은 공기뿐이었다. 한참을 억지로 소리를 짜내려 했지만 목은 단단히 잠긴 듯 미동도 없었다. 마치 누군가 그의 목을 속에서 움켜쥐고 있는 듯한 느낌이었다. 당시 인터뷰에서 그는 이렇게 말한다. 그 사고를 본 순간부터였어요. 마음이 먼저 무너지고 그 다음엔 목이 따라 무너졌습니다. 그날 이후 일주일 동안은 노래는커녕 말도 제대로 못했어요. 4. 스케줄 강행, 매니저와의 갈등. 사고 이후 그의 스케줄은 이미 빽빽하게 잡혀 있었다. 여러 예능 녹화, 라디오 라이브, 콘서트 준비까지. 형, 오늘 녹화는 어려울 것 같아요. 회사에도 말할게요. 박 매니저가 조심스럽게 말했다. 하지만 용빈은 단호했다. 아니, 해야 돼. 스태프도 있고 팬들도 기다리니까. 그러나 첫 녹화 현장에서 그가 마이크를 잡고 첫음을 내려고 입을 열었을 때 목소리는 나오지 않았다. 스태프들은 당황했고 PD는 잠시 촬영 중단을 요청했다. 며칠간의 휴식이 필요하다는 의견도 있었지만 일정은 이미 촘촘히 묶여 있었고 어느 하나 쉽게 미룰 수 없었다. 그때 박 매니저가 말했다. 형을 너무 몰아붙였던 게 내 실수인 것 같습니다. 그 말은 진심이었지만 그만큼 상황은 이미 심각하게 악화되어 있었다. 5. 병원 진단, 심리적 쇼크가 성대까지 막았습니다. 병원에서의 진단 결과는 놀라웠다. 성대 자체의 손상은 없습니다. 하지만 심리적 충격으로 인한 급성 발성 장애, 즉 정신적 요인이 목을 닫아버린 상태입니다. 의사는 이렇게 설명하며 매우 조심스러워했다. 시간이 필요합니다. 억지로 노래를 하려고 하면 더 악화될 수 있어요. 사고 장면이 반복적으로 떠오르진 않습니까? 그 질문에 용빈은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다. 대답할 수 없었다기보다 그 장면이 너무 생생하게 떠올라 숨이 막혔기 때문이다. 6. 예상 밖의 반전, 밝혀진 사고의 진짜 원인. 몇 주 뒤 경찰로부터 사고 관련 결과 보고가 도착했다. 운전자의 단순 부주의 사고로 예상했는데 분석 결과 차량 브레이크에 결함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박 매니저는 충격에 얼어붙었다. 그 차량은 같은 제작사 차량, 심지어 용빈의 스케줄 차량과 동일 모델이었다. 잠깐, 그럼 우리 차도. 정비 기록을 확인하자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다. 스케줄 차량 역시 같은 시기 동일한 부품을 사용한 차량이었고 리콜 대상이었다. 즉, 그날 아침 사고가 아니었다면 용빈이 타고 있던 차량이 비슷한 사고를 낼 가능성도 있었던 것이다. 이 사실을 확인한 뒤 박 매니저는 손에 들고 있던 정비 기록을 떨어뜨렸다. 형, 진짜 우리가 위험했을 수도 있었어요. 그 말에 용빈은 처음으로 길게 숨을 내쉬었다. 그동안 자신을 괴롭히던 사고 장면의 공포가 다른 형태로 뒤집혀 들어왔다. 내가 본 사고가 사실은 나를 지켜준 건가? 마음속 어딘가가 갑자기 무너지고 또 다른 어딘가가 벼락처럼 깨져나갔다. 그 순간부터 서서히 목이 열리기 시작했다. 7. 다시 무대 위로. 그러나 또 다른 긴장감이 돌았다. 회복 후 첫 무대는 작은 팬미팅이었다. 불이 켜지고 관객들이 환호하는 순간 그의 심장은 다시 긴장으로 쪼여들었다. 괜찮을까? 정말 목이 제대로 나올까? 그러나 첫 음을 내는 순간 덜컥 막히던 목이 부드럽게 열렸다. 관객들이 놀라 박수를 치기 시작했다. 그러나 공연 중반 예상치 못한 일이 또 벌어졌다. 조명이 흔들리고 무대 뒤에서 갑자기 큰 소음이 터졌다. 스태프들이 우왕좌왕하기 시작했고 무대 위까지 진동이 느껴졌다. 그때 박 매니저가 뛰어와 속삭였다. 형, 조명 장치 한쪽이 떨어질 뻔했어요. 사고 날 뻔했어요. 그는 순간적으로 숨이 멎었다. 또 사고. 아직 마음속 충격은 완전히 가라앉지 않았는데 또 다른 위험이 따라온 것이다. 그러나 이번엔 그는 도망치지 않고 무대를 잡았다. 차분히 마이크를 들고 말했다. 괜찮습니다. 끝까지 노래하겠습니다. 관객들은 더욱 뜨거운 환호로 응답했다. 그날 그는 무대를 완주했고 공연이 끝난 뒤 조용히 눈물을 흘렸다. 8. 마지막 반전, 사고 운전자 가족이 남긴 편지. 공연 직후 소포 하나가 도착했다. 보낸 사람은 사고 당시 운전자의 가족이었다. 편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그날 도움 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 덕분에 마지막 순간을 혼자가 아닌 채로 맞이했습니다. 아버지는 평생 노래를 사랑하던 분이었습니다. 당신 노래를 들으며 늘 웃으셨고 당신 노래가 마지막 순간까지 그를 지탱해 준 것 같습니다. 부디 다시 노래해 주세요. 아버지가 하늘에서 가장 기다리는 건 당신의 노래일 거예요. 그는 편지를 읽으며 손을 떨었다. 그동안 자신을 옥죄던 죄책감과 공포의 실체가 완전히 사라지는 순간이었다.
그리고 조용히, 아주 조용히 미소 지었다. 그래, 다시 부를게요. 누군가를 위해, 그리고 나 자신을 위해. 9. 다시 시작되는 김용빈의 노래. 그 후로 그는 심리치료와 상담을 꾸준히 받으며 마음을 회복해 나갔고 점차 평소의 목소리를 되찾았다. 이번 사건은 그에게 큰 충격이었지만 동시에 삶의 의미를 다시 보게 한 계기가 되었다. 매니저 박도현 또한 거듭 사과하며 더 안전하고 안정적인 스케줄 관리를 약속했다. 그리고 몇 달 후 그는 새 앨범 발표회에서 이렇게 말했다. 사고는 저를 무너뜨렸지만 다시 일어나는 힘도 주었습니다. 이 노래는 그날의 아침, 그리고 그날 저를 일으켜준 모든 분들에게 바치는 마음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이전보다 더 깊고 따뜻했으며 청중들은 뜨거운 기립박수로 응답했다.